네, 안녕하세요. 오늘 바이블 브런치 함께 나눌 서양섭 전도사입니다. 오늘 바이블 브런치도 사순절을 살면서 빈 수레 새로 채우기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오늘은 삭개오를 묵상합니다. 그도 한때는 꿈 많은 아이였습니다. 그러나 살다 보니 물질을 쫓는 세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꿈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던 그는 제대로 살고 싶다는 작은 소망을 품고 있었습니다. 그 꿈은 전혀 예상치 못한 예수님으로 인해 타올랐습니다. 삭개오는 여리고에 오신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 무화과 나무에 올랐습니다. 예수님의 얼굴만 봐도 위로가 되었는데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나무 밑에 멈춰선 예수님이 삭개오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집에 머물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기뻤던 삭개오는 예수님과 식사하면서 이런 약속을 했습니다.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남의 것을 속이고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빈털터리가 되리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삭개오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삭개오는 인생의 빈수레에 예수님의 사랑을 담으며 새로운 삶을 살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무슨 일을 하든지 행복했습니다. 네, 우리의 삶도 이런 삭개오의 모습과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예배한다고 하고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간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지금 삭개오의 이 이야기와 같이 정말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는 무관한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담겨져 있고, 내가 목표하는 바, 그리고 내가 이루고자 하는 바, 심지어 내가 예수님께 기도드리는 그 내용 가운데서도 예수님과는 너무나도 무관한, 그리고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과는 너무나도 무관한 그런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내 마음 가운데 담겨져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이 정말 예수님과 무관하다면 우리가 정말 주저함 없이 내 삶의 인생에서 정말 이 한국 사회 현대를 살아가는 이 상황 가운데서 내가 손해를 보고 남들과 뒤처진다 하더라도 우리가 그런 것들을 과감하게 내어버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비어진 자리 가운데 또 다른 세상적인 것들, 또 다른 정욕적인 것들로 채우는 것이 아니라 비어진 그 자리 가운데 예수로 채워야 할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충만히 채워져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의 삶이 진정 그리스도인이라 불릴 수 있는 삶이 되어질 것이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님께서 영광 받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이런 삭개오가 같이 자신의 그 삶을 돌아보면서 내 마음속에 있는 그런 정욕적인 것들, 완악한 것들을 내려놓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나만의 그런 정욕, 나만의 세상적인 것은 무엇인지, 삭개오가 세리와 같이 살아가면서 정말 자신의 민족들을 배신하고 자신의 어떤 무력만을 채우고 자신의 것들로만 채우기 바빴던 그 삶 가운데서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그 공허함 가운데 예수님으로 채웠던 그 모습과 같이 우리 역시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삭개오의 모습과 같은 것은 무엇이 있는지를 잘 돌이켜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로 채울 때 그것만큼 더 충만한 것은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로 채워졌을 때 그거보다도 더 기쁨은 있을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로 채우면서 살아가는 광교꿈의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삭개오처럼 인생은 주님을 만나기 전과 후로 나뉩니다. 오늘 우리의 일하는 모습과 마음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주님과 함께 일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일하기를 원합니다. 그 길이 비록 비탈길일지라도 예수님의 사랑만 있으면 행복할 것을 믿으니 그렇게 살도록 인도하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